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음질 슈어 마이크와 함께하는 Kim Si hwang TV. 이 정도면 슈어 마이크에서 광고 하나 들어올 법한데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자, 낮에는 이제 뭐 완전한 여름이죠. 땀이 많이 나는 계절로 들어섰습니다. 자, 건강 항상 챙기시면서 채굴 활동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네트워크 블로그에 또 새로운 소식이 올라왔고 순서대로 쭉 한 번씩 보도록 하죠. 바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입출금이 되지 않는 파이코인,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개당 56,100원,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자, 22년도 12월 31일 500달러 찍고 그대로 8개월 동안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자, 요때 8월 달에 한번 올랐고, 자, 지난 3월 달에 한 300% 이상 올랐죠. 그리고 다시 제자리. 자, 현재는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개당 41.18달러. 오늘은 뭐 거의 움직임이 없고 4일 연속 올랐습니다. 자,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쫓아다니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이슈가 이렇게 생기니까 지난 3월 달에 한번 보세요. 300% 넘게 올라가니까 뭐 트위터나 이런 데 난리가 났었잖아요. 지금 계속 또 시간으로 끌고 있거든요. 한번 또 올라갑니다, 이러다가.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우리 본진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없죠? 팔로워 숫자 336 그대로죠. 이거 지금 좀 치고 가야 되는데 약간 지금 정체다, 이렇게 보시고, 또 오히려 지금 조금 빠지니까 분위기가 좀 별로다, 이렇게 봅니다. 한번 여기서 또 반전의 기회가 한번 와야 되는데 본사에서 공지 한번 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337을 넘어서 좀 가보죠. 지금 336, 아, 이거는 좀 아닙니다. 다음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본사 블로그에 나온 내용이 이제 파이뉴스에도 나왔습니다. 바로 본사 블로그로 한번 가보죠. 자, 오늘 요거 한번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자, 우리 본사에서 이렇게 새로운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희소식입니다. 제목만 봐도 아시겠죠? 제목, 1000만 개의 mainnet migration을 향한 여정 가속화다. 빠르게 이제 가겠다, 요 말이죠. 자, 내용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죠. 우리는 pioneer들이 mainnet으로 migration 하는 속도를 2배 이상 향상시킨 mainnet migration 메커니즘의 주요 기술 업그레이드를 발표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이번 기술 업그레이드에서 우리는 migration 프로세스, migration pioneer 대기열, 추가 확인 및 검사, 하위 프로세스, mainnet 블록체인과의 상호작용을 관리하는 알고리즘을 최적화했습니다. 많은 노력과 여러 차례의 반복 및 테스트를 기반으로 한 이러한 최적화는 migration 프로세스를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고 전반적인 migration 처리량을 높여줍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매우 효과적이어서 실제로 우리는 pioneer로부터 매일 받는 새로운 migration 요청보다 더 빠르게 pioneer를 migration 할 수 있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발전에 비추어 점점점. 자, 지금 그냥 살짝 봐도 뭐 상당히 몇 가지나 지금 업그레이드가 됐죠. 자, 이어서 한번 보죠. 지금 행동하세요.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고 지금 migration 하세요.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한 pioneer의 경우 migration 상태를 즉시 확인하세요. 이러한 속도 향상으로 인해서 이미 mainnet으로 migration 했을 수도 있고, 특히 적극적으로 채굴하는 경우 대기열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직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지 않은 개척자에게는 지금이 바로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기에 완벽한 시간입니다. 필요한 경우 지금 파이 마이닝 앱의 mainnet 대시보드에 있는 mainnet 체크리스트로 이동하여 나머지 단계를 완료하세요. 자, 지금 대놓고 말을 하고 있죠. 해주겠다. 지금 migration 해주겠다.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향상된 속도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현재 migration 용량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고 migration을 위해서 더 많은 개척자가 필요합니다. 즉, 이주할 수 있는 사람들의 경우 공은 이제 귀하의 코트에 있습니다. 행동하십시오. 눌려라 이거죠. KYC 통과된 사람들 migration 그 다음 단계를 빨리 눌려라 이겁니다. Open Network mainnet migration 목표 진행 중.
전반적으로 이 migration 업그레이드 개발과 관련된 핵심 팀의 작업은 커뮤니티가 개방형 네트워크를 향한 1,000만 개의 mainnet migration이라는 공유 네트워크 목표를 달성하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Mainnet migration 수는 이미 지난 3월 달 460만 명에서 현재 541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더 많은 개척자가 migration에 참여하고 향상된 migration 용량을 활용함에 따라서 여기에서는 더 빠르게 증가할 것입니다. 개방형 네트워크 우선순위에 따라 핵심 팀은 KYC, migration, 유틸리티 생성 등 개방형 네트워크 목표에 중요한 다양한 프로세스와 측면을 해결하고 개선하기 위해 상당한 양의 시간과 자원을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성장, 커뮤니티 참여 등은 백서 및 이전 발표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는 mainnet migration 하나의 특정 프로세스에 대한 업데이트지만 코어팀 내의 여러 전담팀이 동시에 작업하여 다양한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다른 필수 프로세스의 진행을 반드시 방해하거나 차단하지 않는 업데이트를 출시합니다. 최근에 사례에서는 KYC 프로세스 차단을 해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새로운 다중 활성 확인 기능과 Fireside 포럼, 예술 축제와 같은 커뮤니티 참여 이벤트가 포함됩니다. 자, 거의 다 왔죠? 다양한 영역에서의 모든 노력과 노력은 중요하며 우리 커뮤니티가 건강한 개방형 네트워크를 달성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핵심 팀과 마찬가지로 개척자들은 우리를 개방형 네트워크에 더 가깝게 만들기 위해 네트워크의 다양한 측면에 기여하는 데 서로 참여하고 협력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앞으로 몇 달 안에 더 많은 개척자들이 mainnet 블록체인에 참여하고 migration된 파이를 사용하여 파이 네트워크의 앱 및 유틸리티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여기 발표에 자세히 설명된 특정 조건과 전략적 목표를 충족하는 것에 따라서 2024년에 개방형 네트워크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전환은 커뮤니티의 공동 노력과 외부 요인의 영향에 달려 있습니다. 개방형 네트워크 milestone을 향한 우리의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요구사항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전체 발표를 참조하십시오. 파이 네트워크. 자, 쭉 봤습니다. 그렇게 긴 내용은 아니었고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자면 migration 해줄게, 이게 답니다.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우리 KYC 뭔가 좀 빠르게 지금 해주기 위해서 우리 노력하고 있다. 요거 올라왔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migration을 가속화시켜 주겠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그냥 봤을 때 괜찮죠? 지금 여기서도 우리 본사에서도 지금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open mainnet 하려면 1000만 개의 migration 필요하다. 지금 541만 명이다. 여기서 우리가 더 빨리 해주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했다. 요거잖아요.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자, 상당한 희소식이죠. 지금 migration 통과가 안 된 분들, 기다리고 계신 분들 곧 희소식이 아마 찾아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최근 근래에 이제 어제 이후에 이게 17일 날 올라왔으니까 어제 이후에 혹시 migration 다 통과되신 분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현장의 우리 상황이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migration 최근에 통과되신 분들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본사의 이 블로그 소식 요 정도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희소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open mainnet으로 한 걸음 더 가기 위해서 이렇게 migration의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